신흥사는 삼척시 근덕면 동막리 1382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1988년 5월 18일 강원도 문화재 자료 제108호로 지정되었다. 889년 진성이왕 3년 범일국사가 처음 지어 지영사라 하였다가 1674년 현종 15년에 현재의 위치로 옮기고 이름을 광운사로 바꾸었다가 후에 다시 운흥사로 이름하였다. 1770년 영조 46년 불타 없어진 것을 다시 지었고 1821년 순조 21년에 절 이름을 신흥사로 바꾸었다. 대웅전 왼쪽의 설선당은 1771년 영조 47년 지어진 니은자형 건물에 최근에 덧붙여져 미음자형을 이룬 호처마 팔짝지붕의 건물로 불제자들을 가르치던 곳이다. 신검당은 1674년 현종 15년에 지어진 니은자형의 호처마 팔짝지붕으로 주지가 머무는 곳으로 탱화가 봉안되어 있다. 두 건물 모두 매우 굵은 부재가 사용되었고 인근 지역 주택의 모습과 연관성을 보인다.